여러분 안녕하세요. 맹가이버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리튬이온 삼 에스와 사 에스 인산철 십사 점 육 볼트를 충전할 수 있는 다용도 충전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용할 주요 부품은 우퍼 스피커의 에스엠피에스와 다용도 충전회로입니다. 아래 설명에 판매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먼저 우퍼 스피커에서 에스엠피에스를 추출하겠습니다. 이 스피커는 다음에 휴대용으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회로가 빠진 빈 공간에 배터리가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블루투스 앰프를 사용해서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 한번 만들어 봐야겠네요. 에스엠피에스와 앰프 회로가 나눠져 있으며 사용할 회로는 에스엠피에스입니다. 이 에스엠피에스를 사용하면 디씨 이십 볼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를 입력하면 이 부분에서 디씨 이십 볼트가 나옵니다. 출력 전류는 육 암페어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 이 회로가 충전 회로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앰프 회로가 있던 자리에 이 충전 회로가 아주 잘 맞네요. 나사 홀이 살짝 안 맞는데 이렇게 비틀어서 위치를 맞춰주면 됩니다. 에스엠피에스 회로를 반대쪽에 결합하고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에스엠피에스에서 나온 디씨 이십 볼트를 충전회로 입력 단자 극성에 맞게 잘 연결해 줍니다. 충전회로 방열판에 팬을 달아줍니다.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전원을 꼽아서 작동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리튬 배터리 사 에스로 세팅되어 있고 십육 점 팔 볼트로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딥 스위치로 전압과 전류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인산철 배터리용 십사 점 육 볼트로 바꿔보겠습니다. 십사 점 육 볼트가 잘 나오죠. 원형 전압 전류계를 사용해서 하이박스로 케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케이스에 타공할 위치를 표시합니다. 방열구멍 뚫을 위치는 프린트해서 붙였습니다. 드릴을 사용해서 마구마구 뚫어주세요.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입력선을 납땜해서 연결해줍니다. 디씨용 출력선도 연결해줍니다. 전압 전류계도 연결해줍니다. 절선 방법은 아래 설명에 나온 판매 사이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글루건으로 대충 회로를 고정하고 전체적으로 이상이 없는지 테스트를 해봅니다. 리튬이온 삼 에스 십이 점 육 볼트로 세팅하여 출력 전압이 잘 나오는지 전원을 입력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이 점 육 볼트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엔 리튬이온 사 에스 십육 점 팔 볼트로 세팅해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전원을 입력하니 십육 점 칠 볼트로 이상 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인산철 배터리용으로 십사 점 육 볼트로 세팅하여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전원을 입력하니 십사 점 오 볼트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인산철 파워뱅크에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충전 전류는 십 암페어로 설정하였습니다. 인산철 파워뱅크가 거의 만충 상태라서 팔 점 사 암페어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방전된 상태에서는 십 암페어로 충전이 될 것 같네요. 뚜껑을 덮어서 완성을 시켜 보겠습니다. 다용도 충전기가 완성이 됐습니다.